A souvenir, no more rules, no more strings. Bow your heads. Cash is king. Cash is king. Count it slow, let it sing. The only prayer is cash is king. Kicked off my shoes on the sidewalk run. The world feels lighter when I chase the sun. Phones keep ringing, but I don't care.
왜 이래, 씨발.
Today I'm flying on borrowed air. Every street's a brand new stage. Every wall's a line I break. The chaos call my name.
아, 아, 채팅창 왜 이래, 씨발.
In my tear the map and lose the guide. Rules can't hold what's born to slide. Every scar's a badge I wear.
버퍼링 걸려 나도 알아.
Without despair. Run with the wind, laugh with the rain. Paint my story on. Step right up, step right in. Villain show about to begin. Lights too bright, grin too wide.
설정 걷는다고 좀.
Watch me fall, then resurrect with pride. Spill my drink on a velvet suit.
아, 아주 개병신 같다 진짜 다시 생각해도. 와.
Stage, but I bow real
안녕하세요. 노래 소리 안 커요?
part of the show. Money talks with a comic tone. Chains
아, 너무 좋. 니, 얼, 니 얼굴이 더 족같아 이 새끼야.
Even broke
아, 아니, 아, 일단 사람 조금만 기다렸다 말할게요. 조금만 기다렸다 말할게요. 아, 개병신 같다 진짜. 아, 아 존나 짜증나네. 아, 개 짜증난다 진짜. 씨발. 환불 받아야 되나? 아니, 사기는 안 당했어. 사기 당할 뻔했던 거 그건 이미 당하면 씨발로만 해결했잖아. 내가 그 내가 걔네 집 애 새끼까지 내가 <laughs> 엿을 먹였는데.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내가 걔네 집 애 새끼까지 내가 엿을 먹였어. 무슨 중이, 야 이게 중이병이냐? 이거 중이병 아닌 것 같지 않아? 이 이게 중이병 아니지? 야, 야 이거 이 마인드 그거 아니야? 나만 좆같을 수 없으니 <laughs> 니들도 좆같아야겠단데. 알겠다. 야 이게 중이병 마인드는 아니지 않냐? 이건 이거 물귀신 마인드 아니야? 이, 이거 물귀신 마인드 아니야? 이건 이건 물귀신 마인드 아니야? 알라 요술봉 알라와 아크바른가? 반갑습니다.
아, 아, 너무 병신 같아요, 진짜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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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미리 말하는데 오늘 얘기 살짝 여혐 섞여 있으니까 이거 알아주셔야 되거든요. 살짝 여혐 섞여 있어요. 살짝 여혐 섞여 있거든요. 이거 좀 알아주셔야 돼요. 몇 명 왔냐? 아, 얘기해줄까 그냥? 아, 오늘 살짝 여혐 섞여 있거든요. 오늘 살짝 여혐 섞여 있는데, 아, 얘기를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서울대 연구팀이 흰머리와의 전쟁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아, 뭐야 씨발. 어딨냐?
바로 영구적으로 검은 머리가 자라나는 성분을 발견한 것인데요.
씨발, 그 듣는 거 사라졌어요. 이걸로 하자. 아, 자, 때는 잠시만요. 유튜브 화면 끄고. 아니 아니야, 헤어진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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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랜만에 방송 보러 왔어요. 반갑습니다. 서울정세 이상 없었니? 자, 얘기 설명을 할게요. 이거 설명하고 저는 밥을 안 먹기 때문에 적당히 설명을 하고 갈 겁니다. 와, 썰풀이 아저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썰풀이 아저씨예요. 적당히 설명을 하고 갈 겁니다. 진짜 너무 병신 같아가지고 니들도 좀 알아야겠어요. 자, 글자 크기를 좀 크게 올릴게요. 사십 정도라면 되지 않을까? 자, 오케이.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오늘이네요. 씨발, 오늘이네요. 자, 김마르, 자, 우리 최이야 아저씨는, 최이야 아저씨는 오늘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기분이 안 좋아요. 이유는 없어요. 그냥 기분이 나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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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기분이 나빠. 기분이 나빠. 이제 제가 오늘 일이 좀 일찍 끝나는 날이에요. 오늘 일이 제가 한 네 시쯤에 끝나요. 네 시에 끝나가지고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이제 알 한번 잡고 자. 자면 이제 다섯 시, 다섯 시 반인데, 자, 여러분, 그러면 다섯 시 반이죠? 지금이 여섯 시 사십팔 분이야. 그러면은 시간이 지금 해봐야 한 시간 십 분 차이에요. 한 시간 십 분 차이야. 이 한 시간 십 분 만에 레전드가 터진 거예요, 그러면. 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바야흐로. 자, 다섯 시 사십 분. 사십 분. 제가 원래 주짓수를 했어요. 주짓수를 한, 주짓수 말고 주짓수예요. 주짓수를 했는데, 이 한, 주짓수 한 지 이 년이 좀 됐어요. 이 년이 좀 넘었는데, 제가 그 이제, 여러분 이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아, 이제 게시물 봐도 아는데, 잠시만요. 게시물 보면 알겠지만, 여기 보면 쫓겨났죠. <laughs> 쫓겨났죠. 쫓겨나가지고 이사를 좀 했잖아요. 이제 이때 시끄럽다고 쫓겨나가지고 이사를 했어요. 이사를 해서 이제 원래 이 년 동안 한 곳, 이 년 동안 하는 곳을 버리고, 버리고 다른 곳으로 갔어. 근데 이제 거기서는, 거기서는 처음, 거의 한 처음, 한, 처음부터 한 느낌인데, 한 느낌인데, 이제 그러면은 무슨 일이, 이제 여기까지가 서사예요, 이제. 여기까지가 서사야. 여기까지가 서사인데, 아, 씨, 개병신 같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지 제가 이제 이사를, 제가 이사를 언제 갔냐면, 이게 한 삼 개월 전이잖아요. 제가 이사를 칠월쯤에 갔거든요. 칠월 삼일인가? 그때쯤에 가서 칠월 중순부터, 중순부터 주짓수를 했어. 주짓수를 했어. 근데 주짓수, 여러분 혹시 주짓수 해본 사람 있나요? 주짓수, 나, 나는 주짓수를 해봤다 손 좀 들어보세요. 예, 나는 주짓수를 좀 해봤나 손 좀 들어보실래요? 나는 주짓수를 해봤다? 있나요? 없나요? 어, 없으면 없어도 돼요. 약간 좀 여기서 약간 좀 공감팔이 하려고 하는 거니까. 주짓수 하다 성추행범으로 그 간 새끼들도 있긴 하더라. 없는 것 같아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주짓수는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짓수는 어쩔 수가 없어요. 주짓수는 어쩔 수가 없이 이제 몸을 부대끼는 운동이잖아요. 운동이잖아요? 몸을 부대끼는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여자는 여자끼리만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여자는 여자끼리 하면 재미가 없어요. 실력도 안 늘고. 그래서 여자랑 남자가 주짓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스-, 스파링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하는 경우도 있는데, 있는데, 여기서 그 입단 계약서에 그게 써 있어요. 주짓수는 남녀가 이제 같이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성, 어, 몸에 터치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있어, 있어. 근데 이제 이걸, 이제 이걸로 신고를 하는 건 말이 안 돼요. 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네, 시-, 신고를 할 수가 없어요. 계약에 그렇게 돼 있고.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맞아요. 너, 네, 신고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뭐, 근데 저가 이걸로 된 건 아니고, 근데 이런 일이 있다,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러면 한 삼 개월 됐잖아요. 여기서 한 지. 여기서 한 지 삼 개월이 됐는데, 이 삼 개월 동안, 아, 삼 개월 동안 이제 삼 개월에서 일 개월 제하고, 제하고 이 개월 동안 썸을 좀 탔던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있어요. 썸을 좀 탔던 사람이 있어요. 이제 주짓수다 보니까, 주짓수다 보니까, 보니까 뭐, 하기도 하고. <laughs> 아니, 그냥 썸을 탔던 사람이 있어. 암튼간에. 아, 주짓수 한다고 썸을 꼭 타는 건 아니에요.
썸을 좀 탔던 사람이 있는데, 근데 아 일단 여러분 이거 해피엔딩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개족 같으니까 해피엔딩 아니에요. 저 진짜 개족 같거든요. 근데 그랬는데 썸을 타다가 내가 너무 병신 같아. 내가 진짜 이 새끼 너무 병신 같아가지고 <laughs> 너무 병 너무 병신 같아서 너 차요. 이제 왜 차냐면 아, 그, 아 이거 이것도 또 군대 얘기네 씨발. 군대 얘기로 이제 내가, 내가 깠는데 내가 깐 내가 깠는데 뭔 일이었냐면 얼마 전에 카페를 갔어. 카페를 갔어. 카페를 갔는데 군대 얘기를 군대 얘기가 나온 거야. 군대 얘기가 나온 거야. 근데 아씨 이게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얘가 갑자기 나한테 어느 영 얘가 갑자기 나한테 어느 유튜브 영상을 보여줘요. 영상을 보여줘요. 어, 보여줘요. 근데 와, 이게 뭔 영상인지 알아? <laughs> 아, 이게 확률이 몇 프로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딨냐? 어, 여기 있다.
근데 여자도 군대 갈 게 아니라 근데 여자도 군대 갈 게 아니라 남자 군대 복무 기간을 두 배 늘리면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떻게 여자를 군대를 보내? 인데요? 근데 남자도 임신할 게 아니라 여자가 임신 두 배라고 진통 두 배로 느끼면 안 되나?
<laughs>
개머리판으로 이중타격 말이고. 근데 여자.
이걸 나한테 가져온 거야. 이걸 나한테 가져온 거야, 이걸. 근데 나 내 유튜브 알려준 적이 없어요. 나 내 유튜브 알려준, 나 내 유튜브 알려준 적이 없어. 내 유튜브 알려준 적이 없어. 근데 이 영상을 가지고 나한테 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가지고 얘기를 하길래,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대충 설명하면 얘는 여자는 군대를 가면 안 된다 의견이었어. 갈 수가 없대. 갈 수가 없다는 거야. 갈 수가 없대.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뭐 그럴 수 있는데 있는데 말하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laughs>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여, 제가 제 고등학교 생활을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저는 여자애들 모여서 낄낄대거나 떼거나 뒷담 같은 거 뒷담 같은 거 까거나 얘 이야기가 좀 병신같이 들리면은 좀 병신같이 들리면 같이 들리면 저는 그냥 어휴 패드립 플러스 <laughs> 플러스 병신 같은 년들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라고 했는데 했는데 제가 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좀 병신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땡땡아 <laughs> 땡땡아 땡땡아 내가 요즘 진짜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잘 안 하는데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생각할 수도 있거든? 할 수도 있거든? 수도 있거든? 근데 좀 병신 같아 너. <laughs> 병신 같아 너. 이러고 내가 깠어요 그냥. 팬다고는 안 했어 씨발. 뭐 전공이야 나 전공 아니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학교 때 양다리요? 안, 안 그랬는데요. 병신 같아 너 하고 이렇게 깠어. 이렇게 깠어. 에, 이게 한 이 주 전인가 그럴 겁니다. 이게 한 이 주 전이에요. 이게 한 이 주 전인가 그런데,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가 서사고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 근데 와, 이 애 같은 년이 <laughs> 같은 년이 나랑 그런 지 한 이 주 됐는데 됐는데 같은 주짓수 하는 곳에서 남자 회원 중에 회원 중에 하나를 꼬셔요. 하나를 꼬셨나봐. 어떠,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꼬셨나봐. 근데 꼬셔가지고, 근데 이 남성분이 남성분이 키는 당연히 나보다 작고, 나, 나보다 작고, 어, 힘이 좀 세셔. 힘이 좀 세시고 남자답게 생기셨어. 어, 이렇게 생겼어. 그랬는데 음, 진짜 이 주 만에 꼬시던데. 이 주 만에? <laughs> 이 주 만에 꼬셨어. 근데 갑자기 어, 오늘이야, 오늘. 오늘 갑자기 이 남성분이 분이 나를, 근데 이제 나를 그 이제 그, 그 건물이 주짓수 건물이 주짓수 건물이 옥상이 있어요. 옥상이 있어. 담배 피라고. 담배 피라고 옥상을 열어놔. 전 담배 안 펴요. 담배 안 피는데 이 남성분이 이 남성분이 갑자기 나를 갑자기 나 툭툭 치면서 툭 치면서 옥상으로 부르는 거야. 옥상으로 부르는 거예요. 옥상으로 불러. 어, 옥상으로 부르는 거야. <coughs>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뭔 일이냐 뭔 일이냐 그랬지. 뭔 일이냐 그랬는데 일단은 처음에 좀 되게 예의 있는 것처럼 얘기하더라고요. 그 이제 남자 여자랑 스파링 좀 하니까 제 여자친구 제 여자친구 친구 그 땡땡이랑은 <laughs> 땡땡이랑은 땡땡이랑은 스파링 안 해줬으면 좋겠다. 안 해줬으면 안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까지, 그래 여기까지 나왔으면 해프닝이야. 그래 이거까지 나왔으면 이것만 딱 하고 그만했으면 아, 네, 뭐, 네, 뭐, 그럴 수 있죠. 그, 그럴 수 있죠. 당연합니다. 그러네. 아, 네, 그쵸. 하고 말았을 거야. 당연하지. 뭐, 이것까지 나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거든.
여기까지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야. 근데 갑자기 이제 이 번 템플릿이 레전드예요. 이제 이 번에 뭐라 그랬냐면 근데 혹시가 나와요. 이제 예, 이거 이 씨발 근데 혹시 이거 근데 혹시 근데 혹시가 나옵니다. 근데 혹시 그, 그 땡땡이랑 땡땡이랑 스파링 하실 때 하실 때 일부러 일부러 터치하시고 그랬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 와. 와. 그래서 내가 이제 듣고 나서 어이없어가지고 에? 에? 뭔, 뭔, 뭔 소리예요? 그랬는데? 그랬는데? 삼 번. 삼 번 존나 띠꺼운 말투로 아니 땡땡이가 그랬다는데요? 그러니까 그랬다는데요? 근데요? 어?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그러시면 안 되죠? 네? <laughs> 아 이제 거기서 이제 거기서 이제 머리가 굴러요. 이제 거기서 머리가 굴러. 머리가 굴러. 아 오케이. 상황 파악 완료. 아, 사, 상황 파악. 아, 대충 뭐 그러시면 안 되죠는 약간 좀 애견식으로 얘기한 거고 왜 그랬어요 이렇게 했지. 어, 왜 그러, 대충 왜 그러셨어요 이거야. 왜 그러셨어요? 오케이. 그래서 대충 상황 파악 이제 완료한 거지. 머리가 굴러가지고 상황 파악 완료. 저 병신 같은 년이 저 병신 같은 년이 어, 내 말을 좀 족같게 했구나. 족같이 했구나. 내 말을 좀 족같이 했구나. 내 말을 좀 족같이 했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떻게 하지? 하... 고민 딱 삼 초 하고, 고민 딱 삼 초 하고 족같아가지고 뭐라 그랬냐면, 아, 그러면 이제 그 남자 이름을 민수라고 할게요. 민수. <laughs> 나 저 남자 이름 민수라고 할게요. 고민 또 삼 초 하고, 아, 그럼 민수 씨는, 민수 씨는 지금 주짓수 체육관에서, 주짓수 체육관에서 이제 어떤 한 병신 같은 년의, 년의 말을, 말을 믿고, 말을 믿고 지금 저한테 딴지 걸로 온 거냐, 온 거, 온 거냐. 왜 이렇게 병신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병신 같아요, 그래. 그랬더니 민수 씨가 화나! 민수 씨가 갑자기 이제 화나! 아니, 씨발, 뭐지? 뭐지? 내가 딱, 내가 분명 시비 걸고 있었는데? 걸고 있었는데? 이렇게 당당하다고? 이렇게 당당하다고? 화났나봐, 민수 씨가.
민수씨가 화나. 그래서 민수씨가 나한테, 민수씨가 아니 저는 들은 들은 사실을 사실을 토대로 지금 지금 마르씨한테 마르씨한테 묻는데 묻는데 왜 저한테 욕을 하시냐 <laughs> 욕을 하시냐 마, 마르씨가 너 병신 같은 거 알죠? 이러는 거야. 같은 거 알죠? 이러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서 궁극기 박았어요. 이제 궁극기 온 해가지고 온해서 아 그럼 민수씨는 민수씨는 에미에비가 <laughs> 민수씨는 에미에비가 이제 싸움이 나면 싸움이 나면 두 쪽의 말을 다 들어보는 게 아니 말을 다 들어보는 게 아니라 아니라 병신같이 병신같이 여자 말만 믿고 여, 여자 말만 듣고 듣고 시비 걸러 가라고 했어요. 이런 <laughs> 가라고 했어요. 이러는 거야. 아 이랬어 내가. 빰 빠밤 빠밤 빰 빰 빰 빰 빰. 화면이 왜 안 나오니? 화면 안 나오나요, 여러분? <coughs> 화면 잘 나오지? 잘 나오는 거지, 화면? 문제 없지? 어. 문제 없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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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뉴스? 뉴스는 안 나올걸? 라고 했어요. 했더니 했더니 민수씨가 화났나봐. 그러니까 화났나봐. 진짜 화났어. 진짜 화났어. 지금 아랫도리 고추서 아랫도리 고추서고 고, 고추서고 머리가 초사이언 비기 직전이야 지금. <laughs> 거의 비기 직전이야. 개빡쳤어. 그래서 갑자기 이제 앞으로 터벅터벅 걸어와요. 터벅터벅 걸어오면서 오면서 아니 그래도 이 씹새끼가 하면서, 하면서 나 때릴라 그랬거든? 때리려고 했는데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지만 싸움은 비겁하고 그딴 거 없어요. 고추 차면 이겨요. 그러면 이겨요. 그래서 시크하게 그래서 이제 나 그림판 켜줄게요. 딱 시크하게 딱 이렇게 했지. 그래서 민수씨가 이제 그래서 이제 걸어오는 거야. 이렇게 있고 여기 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이제 민수씨 턱턱 걸어와 이제. 걸어와서 이제 딱 여쯤 왔을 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나 이제 말로 근데 이 십 세 이 십 세 했을 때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발가락 팍 아니 뭐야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발가락 이제 빡 차고 이제 그냥 갔어요. 한 발로 빡 차가지고.
차고? 차고 갔어. 아휴, 아유 병신 같아라. 병신 같아라. 아유 병신 같아라. 민수씨 이것도, 민수씨! 민수씨 이것도 소문내요. 이거 소문내요. 자기 여친 말만 듣고, 여친 말만 듣고 시비 걸러, 걸려고 옥상에 불렀는데, 불렀는데 시비는 개뿔 고추만 맞고도, 고추만 맞고 아파서, 아파서 울부짖는다고, 울부짖는다고 꼭 소문내요. 씨발놈아 하고, 씨발놈아 하고, 멜로마 하고, 하고 핸드폰 챙겨서 집 갔습니다. 집 챙겨서 집 왔습니다. 이게 한 시간 동안 생겼던 일이에요, 여러분. 아휴, 병신 같네 진짜. 진짜 족같아요 진짜. 진짜 족같다 진짜. 그렇게 세게 안 찼어요. 막 진짜 불알 까질 정도로 안 찼어. 에휴. 그래서 치진 않았어요, <laughs> 씨발. 아휴, 진짜 병신 같다 진짜. 옥상에 씨씨티비 없어서 상관은 없어요. 괜찮아. 아니야, 패대기까지 하면은 잡혀. 아, 진짜 병신 같다 진짜. 여자 말에, 여자 말에 휘둘리는, 휘둘리는 애견남. 여자 말에 휘둘리는 애견남. 그걸 말, 말도 안 되는 꼬투리로, 꼬투리로 남친한테 일러 갖다, 일러 갖다 바치는 한녀. <laughs> 이 주 만에 다른 년, 이, 이 주 만에 다른, 다른 남자를 꼬셔버, 다른 남자를 어떻게 꼬셨는지 모르겠지만, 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꼬신 한녀. 부탁을 빙자한 시비 거는, 안, 안잔 시비를, 시비를 거는 한, 한남. 이 모든 걸 듣고 패드립 박는 남자. <laughs> 박는 한남. 아, 아, 족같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상병신 같다 진짜. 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앞으로 주짓수 안 가. 앞으로 주짓수 안 가. 근데 뭐 근데 뭐 한 달 거의 다 끝나가서 거의 끝나가서 끝나가서 돈 그렇게 안 아깝고 그렇게 안 아깝고요. 그냥 뭐 그런 일이 있었다 정도입니다. 진짜 병신 같네요 진짜. 아, 십팔만 원에 씨발 삼백만 원 다 받, 아니, 받았잖아! 야! 내가 그 새끼 애새끼까지 내가 엿을 쳐먹이려고 그래야겠어! 아유, 병신 같네요 진짜. 마르시아 고생이 많네요. 고생이 좀 많았죠. 빠밤 빰빰 빰 빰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아이고, 오늘 아다 탈출이야. 빰빰빰빰빰 빠밤 빰빰빰빰빰 빠밤 빰. 저 아다는 근데 고딩 때 빼긴 했어. 아, 곧 중삼 때 뺐구나. 아, 중삼 때 깼는데요. 빰빰 빠밤 빰빰 빰빰. 아, 방송 꺼야지. 저녁 먹어야 돼요. 여러분 진짜 세상에 병신 같은 연놈들 진짜 개 많거든요. 아, 욕하세요 그냥. 물론 이제 물, 물론 이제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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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하면 신고당하거든요. 하는데 정말 너무 병신 같고 병신 같고 가정교육 못 받은 애 보이면은 <laughs> 못 받은 애 보이면 못 받은 애 보인다. 그럼 그때 하세요. 그때 하세요. 참을 수가 없었다 진짜. 아, 아 이게 왜 전공이야 씨발년아. 야! 야! 이게 왜 전공이야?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게 전공이랑 다를 바가 없어 이 개같은 년아. 어? 내가 뭐가 다를 게 없어 전공이랑. 아, 전공 아니거든? 근데 스위치 딸깍형 미친놈이 맞지, 그지? 민신공이 하면 이긴다니까요. 딴딴따단딴. 김마르의 악마? 저 악마 존나 약할 것 같은데. 나 아는 사람이 세상에 육만 명밖에 없어. <laughs> 나 아는 사람 육만 명밖에 없으면 개쓰레기 악마 아니야? 존나 약할 것 같은데? 아, 재밌었다. 저 그래 오랜만에 병신 같은 년 하나 욕해가지고 좀 재밌네요. 아, 방송 꺼야겠다. 밥, 밥 먹어야 돼요. 배고프다. 아, 이런 거 하지마! 이 새끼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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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족같아가지고 얘기했어야 됐어요. 후열 없는 후열이요. 이건 후열 없는 후열 아닌데 방송이 끝나지도 않았어 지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좋은 밤 보내세요. 저는 저 철권이나 하겠습니다. 네, 저 철권이나 하겠습니다. 족같아서 진짜 철권이나 할게요. 잘했어요 여러분. 아, 그거요? 섹스!